안녕하세요. 독일어로 성경 암송하기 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암송해 볼 말씀은 로마서 6장 23절 말씀입니다. 독일어로는 Römer Kapitel 6, Vers 2 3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한국어 먼저 살펴볼게요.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죄의 삭슨 사망이요 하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네, 그러면은 독일어로 한번 같이 읽어 볼게요. 준비 시작. d e n der Sünde sollt ist der Tod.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로마 Kapitel 6 Vers 23. 아멘. 네, 그러면은 오늘도 부분별로 나눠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온 부분은 den der Sünde sollt ist der Tod 라고 했어요. 여기서 den은 다시 접속사 그러므로 왜냐, 아, 왜냐하면 이라는 말이 되죠. 왜냐하면 설명이 나오는데요. Der Sünde sollt 에요. 어, 지난번 말씀에도 Sünde가 나왔는데 원래 여성형 명사죠. 디즌데예요. 근데 여기서 데아즌데, 그리고 솔트 이렇게 나왔어요. 두 가지 명사가 같이 나왔으면 보통 이제 소유격, 이격으로 받아주는구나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데인 데아즌데가 솔트에 따라 붙는 거예요. 솔트가 무슨 뜻이냐? 급료, 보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명사인데요. 이 보수래요. 어떤 것에? 죄의 보수, 죄의 급료. 다시 말해서 죄의 삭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삭은 ist der Tod. 죽음이다. 그죠? 왜냐하면 죄의 삭은 죽음이기 때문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Denn der Sünde s o l t ist der Tod. 그리고 나온 부분은요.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여기서 die Gabe Gottes, 여기 Gottes도 이격이 되는 거죠. Gabe는 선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은 그러나, aber ist das ewige Leben. 밑에 적어놨죠? Das ewige Leben 하면은 영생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ewig 하면 영원한이라는 형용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 영생이 되는데 어떤 영생이냐? 인 n c h r i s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콤마 뒤에 붙은 u n e r 이 말은요. 우리의 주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무엇이 하님의 선물이. 그래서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Amen, 이렇게 됩니다. 오늘 말씀 생각보다 짧죠? 그러면 한번 힘내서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Den der Sünde sollt, ist der Tod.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Römer Kapitel 6, Vers 23. 네, Den der Sünde sollt, ist der Tod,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Römer Kapitel 6, Vers 23. Ne, haben wir da 자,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Den der Sünde sollt, ist der Tod. Die Gabe Gottes aber, ist das ewige Leben in Christus Jesus, unserem Herrn. Römer, Kapitel 6, Vers 23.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그 영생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를 살아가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Auf Wiedersehen. Tschüss!